정말 바쁘고요.
예.
채현일 위원장님 바뀌고 나서 그 당선되시고 나서부터 바로 다음 날부터 계속 추진하셨어요.
일이 그냥 많이 쌓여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워낙 또 공약 일 호로 했던 파크골프 공약이 저희 쪽 위원회 쪽이어가지고 계속 뭐 위원회 그 협의회장도 만나고 그 환경도 만나고 하면서 많이 좀 좀 더 추진하시는데 저도 많이 도움을
예. 예, 예. 근데 좀 바쁘시더라도 이렇게 막 일을 열심히 해주니까 우리들은 기쁘거든요. 예, 뭔가 열심히 막 하는 것 같아서.
네.
예. 그리고 세종문화회관 꼭 추진해 주십시오.
네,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게 반드시 문래동 일만은 아니에요. 잘 아시겠지만 그거 그곳에 그 시설이 생김으로 인해서 타지는 그 여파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들이 많이 날 텐데 문래동 그 점은 동림동, 뭐 양, 양평, 당산동 그 일대들이 다 굉장히 좋아지고
예, 예. 예. 예, 거기 아니더라도. 예, 예. 아, 예. 화이팅입니다. 예, 응원할게요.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창진 건강지인티비 화이팅!
예, 예쁘죠? 예쁘죠? 그죠? 예쁘고 일도 잘하고 아주 야무져요.
아유, 땀이 많이 나.
예.